요즘에 외국인 구독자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와주시네요.
전에, 내, 애, 소인, 가, 말했었어, 여자, 음성, 라인, 에서 시간, 무시.
이걸로 하니까 나오네. 잠시만요. 뭐라 그러나 다시 한번 봅시다.
중, 네, 도망군요, 내, 아기, 필요 없어, 하지만, 지금, 죽이는 것은, 싫기 때문에, 태어나서, 에서, 천천히, 죽인다, 바람둥이, 한 것은, 허락하지 않는다, 너, 나에게, 거짓말, 쉬었다, 허락하지 않는다, 내, 보지, 다, 제일, 맛있다, 라고, 말했다, 맞죠, 어째서, 여자의, 목소리, 보이는가, 라인, 어째서, 5시간. 무시하고 있을까, 설면, 하여 주세요, 하지하고, 허용, 없으니까, 너도, 천천히, 죽일지도.
나처럼 생긴 누군가가 저 사람한테 라인이라는 걸로다가 모르겠네.
그렇게 사라질까봐.
독도는 우리 땅. 한국인인데 다른 나라 말로 설정한 거 아니냐고. 그건 아닌 것 같아. 내가 채널에 들어가 봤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저분이 지금 나한테 단단히 화가 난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막 날 죽이겠다 그러네? 도대체 내가 저 사람한테 무슨 짓을 했을까? 내가 바람을 폈대. 나 바람 안 폈어. 그런 얼굴로 도망가는 경우 그만두는 것이 좋다. 슬픈 척 이제.
잠깐만, 어디까지가 이름이고, 잠깐만요. 내가 바람을 폈다 그러네? 나 바람 안 폈는데. 와, 다른 일본, 지금 일본인이 두 명이네. 한 분 더 있는데 이분은 민크 유튜브 구독했습니다. 영상 하나하나가 재미. 저기 오해 좀 풀어주세요. 저기요.
못하고
저 오해 좀 풀어주세요. 저 다른 일본인분, 지금 오해 좀 풀어주세요. 저분이 지금 단단히 오해를 하지. 제가 바람을 자꾸 폈다고 막 그러시는데, 제가 당신 상대로 바람을 폈다고요? 언제 한국어 공부하고 잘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말이야? 날 지금 일본인으로 보는 거야? 진짜 가관이구만, 씨발. 아유, 씨. 욕해서 미안한데 정말 가관이구만.
참 서성이다. 혹시 마주치 오늘도 난 돌아서지.
아, 자꾸 나한테 뭘 도망친 거냐. 아, 나 진짜 답답하네. 내가 무슨 도망을 쳐요, 이 씨. 아, 나 진짜 짜증나네. 뭔 도망을 쳐. 내가 바람을 폈대. 응, 바람을 폈대. 너의 이름, 다카하시 검사. 내 이름이 다카하시 검사야? My name is 민크스, 슈발, 어. 씨. 왜 저러는 거야? 살다 살다, 씨. 다카하시는 뭐야, 그 사람은. 누구야? 다카하시 그 사람 누군데 저 사람한테 무슨 짓을 했길래 날 죽인대. 뭘 죽이기까지 해요! 아, 나, 이씨. 너 이름 다카하시 검사 아니야? 그러고 물어보는데, Yes, no, I'm 다카하시. 어? My name is 민크스. 어. 아우, 그냥, 씨. I'm no, 그 뭐, 라인, your sex partner, 이 새끼야, 어? 그만하세요. 나 안 했어, 그런 거. 뭐 개소리 하고 있어. 와가지고 살다 살다 한국인도 아니고 일본인이 나한테 저래버리니까 이거 할 말이 없네, 씨.
Once I years old,
아니, 그 첫 번째 막 장문의 글 있잖아. 그 장문의 글이 여러분들이 읽어주는 걸로 들어가지고 못 알아들으셨을 건데, 그 라인이란 어플로 이상한 짓을 했나봐. 이상한 짓을 했나봐요. 그래서 막 나는 글로 봤으니까 내가 지금 상황 파악이 돼요. 지금 저 사람이 그 다카 거시기라 무슨 상황이었는지 대충 상황 파악이 돼. 근데 문제는 왜 그걸 나한테 와가지고 날 죽인다 그러냐고. 이해가 안 되네. 왜 나한테 그래?
it was a big, big
뭐야, 배에 너의 뭐 일본어에서라는데 뭐 배에 뭐 설마 얘기까지 있는 거야?
200만 엔으로 허용? 뭐야?
Make that steady
200만 엔으로 허용한다는데? 200만 엔으로 뭘 허용한다는 거야? 선하고는 뭐야?
figure.
200만 엔으로 허용? 진짜
Once I was 11 years old, my daddy told me, get yourself a wife or you'll be lonely.
했나봐. <laughs> 했나봐. 저 사람 했나봐.
Once I was 11 years old.
저 사람 했나봐. 했나봐요.
For the morning sun when
아, 근데 계속 기다려지네. 자꾸 저 사람이 또 뭐라고 얘기할까 좀 궁금해지네요. 농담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무시되면 내일 한국 경찰에 전화니까.
life was lonely.
내 얼굴 갖다 신고하기만 해라, 진짜.
Once I was
진짜 내 얼굴 갖다 신고하기만 하세요.
20
못 알아들으시겠지만
years old.
지금 증인 140명 있어.
I only see my goals.
살다 살다.
I don't believe in failure, 'cause I know the smallest
뭐래요? 저 사람 농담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무시되면 내일 한국 경찰에 전화니까.
voices, they can make it major. I got my boys with me, at least those in favor.
소라고동님 5개 선물 기모찌.
5개 감사합니다.
오해를 일본 발음으로 오카이 에요 기역기역.
3일 전에 병원에 가서 해요? 3일 전에 병원에 가서 했어요? 3일 전에 병원에 가서 했대. 내가 볼 때 저분이 지금 임신을 한 것 같아. 아까부터 막 바람 그런 얘기하고, 아까 전에 2천만, 2200엔? 200만 엔? 그거 얘기하는 거 보니까, 여기 너의 머시기라고 써있는데 이 머시기가 뭡니까? 내가 볼 때 애기 막 그런 뜻일 것 같은데? 여기 막 이렇게 써있거든요? 이게 내가 보기에는 아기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아까부터 요거는 번역이 안 되는데, 근데 내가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냐?
And if we don't meet before I leave, I hope I'll see you later.
나도 모르는 애기가 심지어 일본에 있다고?
Once I was 20
이거 정말 기묘하구만.
years old, my story got told. I was writing about everything I saw before me. Once I was 20 years old.
200만 엔 주면 없애줄게. 그러니까 배에 애기가 있는데 200만 엔 해주면 없애준다는 건가 봐. 아, 진짜 이거 세상 말세네 정말로. 웃고 있어?
Soon
아우, 너무 웃었네. 죄송합니다.
we'll be 30 years old.
예. 죄송합니다.
Our songs have been sold.
너무 웃어버렸네요. 예.
We've traveled Around the world and we're still roaming.
긴장해. 내일을 기대하여 주세요. 이거 내가 아무래도
私はあなたが考えているような人ではない。私は韓国 유튜브 MINKSS しきりにやレポートのお金をもらうために。それは私の知るパガはありません。あなたが知っている人は、私がありません。
And soon we'll be 30 years old. I'm still
아니 왜 자꾸 나보고 다카하시 장이래!
learning about life.
뭘 다카하시 장이야! 밀양 박! 총명할 민! 모서리 규! 내 이름 박민규 이 자식아! 아으이씨.
My woman brought children for me,
아니 그게 누구야! 아이 그게 누구야!
so I can sing them all my songs and I can tell them stories.
누구예요? 아이씨.
Most of my boys are
아, 나 정말로.
それは誰ですか？
some are still out
아니라고요. 아니라니까. 다카하시 장이 누구야 그게.
なくだから。
아, 답답하네 이씨.
seeking glory, and some I had to leave behind. My brother, I'm still savvy. Soon I'll be 60 years old. My
와, 의미는 알았습니다. 남자친구와 얼굴이 같은 애에서 다른 사람이라면 미안해요. 그래요! 한국인 남자친구 사귀었나 보죠? 근데 전 아닙니다. 예.
daddy got 61, one more life and then your life becomes a better one.
아, 아니에요. 아닙니다.
I made a man so happy when I wrote a letter once.
저는 아닙니다.
I hope my children come and visit
私はありません。
다카하시 장이 누구야?
Once or twice
아, 다카하시 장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내가 볼 때는 장씨의 한국인은 맞는 것 같아요. 장씨의 한국인인데 저기 뭐야, 일본 이름이 다카하시 뭐 그런 거 아닐까? 일본에도 장을 쓰나? 이름에?
a month. Soon I'll be
그래, 나 아니야. 박민규. 박민규. 굳이 일본 이름을 만들자면 박사스케. 아, 씨발.
60 years old. Will I think the world is cold?
아, 죄송합니다. 예.
Or will I have a lot of children who can warm me? Soon I'll be 60 years old.
<laughs> 아우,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아, 사스케 멋있더라고요. 예.
Soon I'll be 60 years old. Will I think the world is cold? Or will I have a lot of children who can warm me? Soon I'll be 60 years old. Once I was 7 years old, my mama told me, go make yourself some friends or you'll be lonely. Once I was 7 years old.
아, 그 장이 짱이야? 그 뭐야, 미미짱 할 때 그 짱이 그 장이야? 아, 그래? 박민규. 박민규.
Once I was 7
그럼 지금 저 사람은 내가 한국으로 도망을 가가지고 일본인 남자친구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으로 도망을 가서리 한국어를 배워서 인터넷 방송으로 이 시간에 시청자 151명을 찍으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나랑 얼마나 닮은 거야, 그 사람.
years old.
얼마나 닮은 거야? 뭐야? 이 사람 갑자기 나한테 얼굴이 소쿠리라는데? 저기 뭐야? 죄송합니다. 얼굴이 소쿠리에서? 이제는 뭐, 응? 이제는 뭐 강승윤을 넘어서, 어? 흰수염 고래를 넘어서, 벼룩을 넘어서, 이젠 소쿠리다. 비빔면 드실 분 있으면 저 부르세요. 제 얼굴로 해가지고, 예, 얼굴에 치셔서, 저기 그 면 걸러내셔가지고 드시면 되겠네요. 예. 아주 그냥.
지나간 시간이 다시 온다면 기다린 너를 보겠지. 생각이 많아지.
남자친구가 유추부이 직업이라고 늘 말해서 찾은 것 뿐이라는데, 유추부이가 뭐야, 유추부이?
아니, 강승현 닮은 걸 아는 게 아니라 방송하면서 강승현 닮았다는 얘기 25,000번 들었어요. 예.
것도 나는 힘들어서 그러겠지.
진짜로.
가끔 가득히 채워지던 널 버리기 위해서 우린 서로 더 멀어져야겠지만
여러분들, 저분이 처음에 말한 거 보여줘? 이분 지금 굉장히 무서운 상황이야. 이분 진짜 굉장히 무서운 상황이야. 도망군요? 내 악이 필요 없어. 하지만 지금 죽이는 건 싫기 때문에 태어나서 천천히 죽인다. 바람둥이 한 것은 허락하지 않는다. 나 너에게 거짓말 씌웠다. 허락하지 않는다. 네. 그래, 여기서 내가 느꼈어. 아, 이 사람 폰색이군. 여기서 느꼈어.
모두
내가 요 구절에서 느꼈어요. 아, 이 사람 폰색이구나.
다 사라져버린 너와 나이지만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하겠지만 I need you. 내 곁에 있어줘요. 내 옆에 있어줘요.
어그로는 아닌 것 같은 게 채널 들어가 봤는데 한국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있어줘요.
그게 또 모르지, 한국인일 수도.
그렇게 날 믿고 있겠다던
배경음을 다 하네.
말로 다시 감싸줘요.
그러므로 오늘 나가지 말라고요? 왜 이렇게 내가 밥 먹으러 가는 걸 싫어합니까? 저 많이 먹어야 되는데.
바보같이 시간을 보냈다고 내게 말해주고 싶어. 다시 내
전 남자친구가 유튜버라고 해서 찾아봤는데 이제 그게 나였던 거야.
생각에 갇혀있는 것도 죽을 만큼 싫은 걸. 모두 비워내 또다시 너를 찾겠지만 다시 오지 않을
일본에서 시청자 지금 뭐야, 112명 보는 유튜브 내 방송을 찾은 게 난 더 신기하다. 그게 어떻게 찾았지?
시간 붙잡았었지만 I need you. 내 곁에 있어줘요.
아휴. 아니, 닮아서래. 닮아서. 계속 그 얘기 했어. 닮아서 그랬다고.
내 옆에 있어줘요.
그렇게 있어주면 그렇게
영어로 테일즈런너 치면 민크스 채널 나와서 그런 거 아니냐고? 몰라.
날 믿고 있겠다던 말로 다시 감싸줘. 날 더 아프게 해도 돼. 난 더 묻지 않아도 돼. 내가 어떻게 돼버린다면 그때 그때 울어주면 돼. 그때 돌아봐주면 돼.
근데 화가 많이 나신 건 확실한 것 같아. 화가 많이 나신 건 확실한 것 같아요. 화날만 하지. 근데 딱 보아하니 남자가 좀 쓰레기네요. 남자가 좀 쓰레기고 저분도 정상은 아닌 것 같아. 막 천천히 죽인다 그러고, 저분도 내가 보기에는 지금 너무 갑작스러운 이상한 상황에 정신이 많이 피폐해지셨는지 몰라도 아무튼 지금 말씀하시는 게 정상 아닌 것 같아요.
내 곁에 있어줘. 내 옆에 있어줘. 그렇게 있어줘.
왠지 민규 형이 걱정된다고? 걱정하지 마. 나 그런 짓 안 했어. 내가 안 했으면 됐지 뭐. 저 또 뭐라 그러셨나 볼까? 1일 100엔에 VPN 구입 한국의 라이브 조사했다. 다른 사람이라면 살고 있는데 정말 미안해요. 래요. 미안하대.
その人必ず訪ね楽しみください。
고타자이. 그 사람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예.
아직도 비가 내리면 빗소리 비삼아 너를 끄적이곤 해.
미나.